자녀를 위한발원문. 자비하신 부처님, 밝은 지혜와 사랑으로 저희를 지켜주시고 저희 부부에게 사랑하는 자녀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모두가 제불보살님의 은혜이시며 저희 자녀로 하여금 좋은 인연 만들어 주시고 나쁜 인연 멀리하게 하시며 믿음 가운데 의로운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언제나 정법을 공부하여 지혜롭게 깊이 생각하고 생명의 귀함을 알고 남을 괴롭히지 않는 자녀 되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금강역사처럼 강건하여 사랑과 진실로 우애 있는 자녀 되게 하옵소서. 언제 어디서나 무슨 일이든지 최선을 다하며 온갖 고난과 유혹에도 이겨내는 슬기와 용기를 주시고 말과 뜻과 행동이 부처님의 자비와 사랑을 배우며 의롭고 아름다운 인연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봉사하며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불자로서 부끄럽지 않게 살게 하옵소서. 문수보살의 대지혜와 보현보살의 실천력, 관세음보살의 대자대비, 지장보살의 대원력으로 저희 아이들을 만나는 이나 이름을 듣는 이마다 이 세상의 모든 악에서 벗어나 기쁨과 환희를 느끼며 태산 같은 이상을 갖되 드러누운 풀잎처럼 겸손하며 부모 형제와 이웃과 사회가 필요로 하고 또한 찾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부처님이시여, 끝없는 사랑과 광명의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언제나 부처님의 가피력으로 보호하사 이 세상 모든 자녀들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부처님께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여 발원하옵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광명진언 옴 아모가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 스바라 프라바르타야 훔. 옴 아모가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 스바라 프라바르타야 훔. 옴 아모가 바이로차나 마하무드라 마니파드마 스바라 프라바르타야 훔. 신묘장구대다라니 나모 라다나 다라야야 나마갈약 바로기제 세바라야 모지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하가루니가야 옴 살바바예수 다라나 가라야 다사명 나마까리다바 이마말야 바로기제 세바라다바 니라간타 나마가린나야 마발다 이사미 살발타 사다남 수바나에옴 살바보다남 바바마라미 수도감 다녔다. 옴 아로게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히히하레 마하무지 사다바 사마라 사마라 하린나야 구루구루 갈마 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하미연제 다라다라 다린나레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 미마라 마라 물제 예히히 로게 세바라 라미사미나사야 나베 사미사미나사야 모하자라미사미나사야 호로호로 마라 호로 아레바나마나바 사라사라 시리시리 소로소로 모짜모짜 모다야 모다야 메다리야 니라간타가 마사날 사람바라 하리나야 마낙사바 시다야 사바하 마하 시다야 사바하 시다유야 세바라야 사바하 니라간타야 사바하 바라하 모카싱아 모카야 사바하 바나마 핫다야 사바하 자가라 욕다야 사바하 상카 순난의 모다나야 사바하 마하라 구타 다라야 사바하 바마 사간타 니사 시차다 가린나 이나야 사바하 메가라 살마 이바 사나야 사바하 나모 라다나 다라야야 나마갈랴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나모 라다나 다라야야 나마갈랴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나모 라다나 다라야야 나마갈랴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하.